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플레이할 맵은 우리 시청자 파인즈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초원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이거를 이제 솔로로 플레이할 거면은 노멀, 여러 명이서 플레이할 거면 lunatic으로 한번 보여달라 라고 하셔가지고 맵을 두 개를 올려주셨는데요. 저는 솔로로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저는 솔로이기 때문에 노멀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장르는 살아남기라고 합니다. 뭐 이런저런 설명을 해주셨어요. 시작할 때 오른쪽에 있는 비행기에 들러서 probe를 박아줘야 되고, 노멀은 뭐 어쩌고저쩌고, lunatic은 어쩌고저쩌고 이런 버전에 대한 차이 이렇게 알려주셨고, 여러가지 이렇게 또 알려주셨는데, 제가 이 맵을 엄청나게 많이 플레이를 했어요. 방송을 안 하면서도 플레이하고 생방송에서도 여러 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진짜 어렵거든요. 아니 도대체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맵만 추천을 하는 거야 도대체! 하지만 지금 제 점심이죠. 자, 그래서 초원에서 살아남기 바로 한번 솔플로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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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시작하자마자 에스씨브이에 일 번 부대 지정하시고 오른쪽에 있는 비행기에 붙어주세요. 그 다음에 얘네는 이 번 부대 지정하고 같이 따로 컨트롤 해준 다음에 일 번 에스씨브이 저기다가 어, 붙여가지고 삼십 원 받아주고, 이 번은 요게 클릭 한번 하고 shift 우클릭, 아 shift attack 클릭으로 왼쪽 대각선을 보내줍니다. 그 다음에 pylon을 저거 지어놔야 돼요. pylon을 지어가지고 삼백 원을 소모를 하고 똑같이 올로 보냈다가 어택 클릭으로 일곱 시로 보내주시고요. 요게 있는 미네랄을 획득을 해줘야 되는데, 왜 probe를 먼저 짓고 시작을 했냐면은 저 probe를 짓고 시작하지 않으면은 미네랄이 넘쳐 흐르면서 땅굴벌레가 뭐 돈을 훔쳐갔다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어, 게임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지금 게임 시간이 멈춰있죠? 그래가지고 돈을 미리 써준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command를 지어주고 observer랑 유닛들을 이런 식으로 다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이 에스씨브이 가지고 일곱 시에 있는 특수 유닛을 획득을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가스통에 붙여주면은 탱크가 튀어나오는데 영웅 탱크입니다. 무려 이 영웅 탱크는 일곱 시 자리에 있는 이 가스통에서만 튀어나오고, 각각의 자리마다 가스통에서 주는 유닛들이 다른데 이 자리는 특별하게 영웅 탱크를 주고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한 편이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받았던 고스트의 데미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어 뭐 여섯 배 차이니까 아주 아주 강력하죠. 자, 이런 상황에서 드론이 어디 있나, 여기에 있죠. 이 땅굴벌레를 잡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위에 있는 카운트가 흐르기 시작을 하고, 카운트가 흐르기 시작하면은 이제 웨이브가 점점 강력해지겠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자, 이런 식으로 땅굴벌레를 최대한 천천히 잡는 게 좋은데, 저는 그런 거는 굳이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바로 그냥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probe만 잡아주면 되는데, 어차피 애들이 멍청해가지고 여기가 길임에도 불구하고 길로 안 오고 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미네랄 때문에 길이 막혀가지고 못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계속해서 pylon만 지어가지고 probe를 늘려주시기만 하면 되고, probe를 언제까지 늘리느냐? 바로 probe가 열두 마리가 될 때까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열한 마리째에서 pylon 하나 더 지으면서 이제 probe를 열두 마리까지 이렇게 생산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히드라도 이제 몰려오기 때문에 히드라를 탱크로 점사를 해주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probe가 열두 마리가 차면은 pylon을 하나 지어주면서 에스씨브이를 아래로 빼주고 여기다가 지어줘야 됩니다. 안 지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지어줘야 돼요. 이렇게 지어준 다음에 probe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refinery를 지어주시고요. 여기다가 Refinery랑 command랑 이런 게 엄청 빨리 완성이 되기 때문에 바로 완성이 되자마자 빼주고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서 왼쪽 위로 올라가가지고 우리가 들어왔던 입구 있죠. 여기를 막아줘야 되는데 서프를 짓다가 취소를 하고 서프를 짓다가 취소를 하고 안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다시 짓다가 취소를 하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supply가 알아서 체력이 회복이 되는 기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supply 체력이 만땅이 됩니다. 짓다가 취소를 해줘도 상관없어요. 끝까지 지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이렇게 해주고 probe를 이제 저 멀티 지역에서 계속 늘려주시면 되고 command center를 지어줍니다. 이제 engineering bay를 지어줘야 되는데 왜 engineering bay를 짓느냐, 시간이 오십삼 분 정도가 되면은 공중 유닛이 mutalisk가 날라오기 시작해요. 그 mutalisk를 잡아주기 위해서 engineering bay를 지어서 turret을 짓기 위해서죠. Engineering bay가 지어졌으면 이쪽에다가 supply depot를 하나 또 이제 짓다가 취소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다가 turret 하나, 그 다음에 아래다가 turret, 아 이건 지어줘야 돼요. 완성을 시켜줘야 되고, 완성된 probe 미네랄 캐게 해주고 turret을 두 개를 지어줍니다. 깔끔하죠? 자, 이렇게 지어주시고 engineering bay는 띄워가지고 대충 아무데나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요 아래에다가 barracks를 하나를 지어줄게요. 그 다음에 probe 세 마리를 빼가지고 가스를 캐게 해줍니다. 그리고 factory를 지어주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probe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tech를 올리는 과정에서 probe를 계속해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런 류의 게임은 아무래도 일꾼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득을 보기 때문이죠. 그리고 factory가 지어지면 여기다가 comsat station, 아니죠, 뭐야 이거, machine shop을 달아줍니다. 그리고 이 미네랄이 무한이 아니기 때문에 미네랄 덩어리를 위에를 캐지 않고 오른쪽 벽부터 캐는 이유는 위에를 캐다가 위에가 다 캐져가지고 위에가 구멍이 나면 애들이 그냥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당연한 사실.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고요. mutalisk가 날라오는데 공중시야가 없기 때문에 marine 다섯 마리를 뽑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observer를 만들어줄 건데 조합법은 이쪽에 있고요. 우리가 크게 사용하는 유닛이 observer, corsair, scout 이렇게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는 몰라도 된다 이렇게 그냥 하고 넘어가고요. 꼭 필요한 것만 아는 게 좋겠죠? 음, 너무 많이 알면은 머리가 아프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해주면은 유닛이 여기에 지상 유닛이 너무 많이 쌓이다 보면은 애들이 입구를 찾아가지고 돌아오기 때문에 아까 부랴부랴 막아줬던 거고요. 초반에는 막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유닛이 별로 안 쌓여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게 유닛이 저렇게 너무 많이 쌓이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factory를 지어가지고 이제 탱크를 뽑아주기 시작할 건데요. 하나, 탱크의 가격이 아주 비쌉니다. 세 개를 뽑아가지고 합치면, 아 이것도 이것도 씁니다. 탱크. 탱크 세 개를 합치면은 영웅 탱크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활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요게 유닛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는데 탱크를 좀 추가를 하고 이따가 우리가 사용할 가장 강력한 유닛인 스카웃을 사용을 하기 시작하기부터는 저 탱크들이 탱크들이 그리고 스카웃들이 저기에 쌓여있는 유닛들을 제거를 해주면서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이고, 요게 유닛을 안 잡고 그러면 냅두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도 해봤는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유닛이 너무 많이 쌓였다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면서 유닛이 한 번에 확 하고 정리가 되고 페널티로 엄청나게 센 유닛들이 몰려와요. 그러면 그것들을 막아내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따라서 페널티를 받지 않기 위해서 유닛을 계속해서 정리를 해나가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포인트. 자, mutalisk가 날라왔죠? 오십이 분. 오십삼 분 정도에 출몰을 하기 때문에 도착하는 시간을 계산하면은 이 정도에 옵니다. 미리 지어놨던 turret이 잘 방어를 해줬고요. 이제는 탱크를 하나 더 추가를 하면서 탱크를 한 네 개 정도 추가를 한 다음에 tech tree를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탱크를 네 개까지. 기본으로 받았던 탱크랑 우리가 추가할 탱크랑 해가지고 총 네 개까지 만들어주고, 테크 트리를 올라가, 올라갑시다. 자, 그리고 터렛을 두 개 정도 더 지어가지고 이제 그 mutalisk가 두 마리씩 날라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더 날라오거든요. 으아, 때리지마. 그래서 터렛을 조금 더 지어가지고 조금 더 손쉽게 막아보도록 할게요. 재수없게 뮤탈이 에스씨브이를 때리고요. 에스씨브이가 좀 체력이 달았다 싶으면 아카데미를 지어가지고 메딕을 뽑은 다음에 치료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겠고요. 그러고서 probe를 또 늘려주면서 멀티 준비도 하고 멀티를 더 먹어야 돼요. 여기서 이거 가지고는 자원이 택도 없이 부족합니다. 여기다가 refinery를 하나 더 지어놓고 이건 지어만 놓을게요. 아직 캐진 않고. 그래서 왼쪽 아래 구석에다가 command center 하나. 자, 이제 탱크가 네 개가 됐죠? 슬슬 이제 테크 트리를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여기다가 starport를 지어주세요. 그리고 이 command를 띄워가지고 대충 아홉 시 쪽에 보내놓습니다. command를 하나 더 짓고 이 command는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beacon 근처에다가 놓고 science facility까지 올라가가지고 테크 트리를 완성을 할게요. 그리고 돈이 좀 남으니까 probe를 뽑아주고 probe를 계속 뽑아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주고 이게 완성됐으니까 covert ops 지어가지고 이제 고스트랑 핵건물 지을 수 있게 해주고 요거를 내려줄게요. 그리고 starport를 하나 오른쪽에다 더 지어줄게요. 이제 corsair를 하나 만들어줄 건데 corsair 같은 경우에 공중 유닛이, 공중 유닛밖에 못 때리기 때문에 아주 공중에 특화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강력하기 때문에 한 마리 정도 최소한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 여기다가 이거를 지어가지고 이제 dropship을 뽑아가지고 멀티로 probe를 옮겨줄 겁니다. command는 날아가가지고 옮기면 되는데 probe는 걸어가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날려보낼게요. dropship에 태워서 nuclear silo 하나 만들어가지고 레이스 다섯 마리 그리고 nuclear silo에서 나오는 영웅 골리앗이 합쳐지면은 영웅 corsair, 아 그냥 corsair가 됩니다. 그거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공중 유닛을 대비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은 돈을 굳이 쓰지 않고 모아둡니다. 탱크를 좀 추가할게요. 그리고 독수리 때는 science vessel에 취약합니다라는 멘트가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십 분이 되면은 보스가 나오기 시작해요. 오 분 간격으로. 이십 분에 보스 한 번, 십오 분에 보스 한 번, 십 분에 보스 한 번, 오 분에 한 번 이렇게 나와가지고 오 분에 나오는 게 마지막 보스인데 이십 분에 나오는 보스들의 science vessel 가지고 이엠피를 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 뿌려도 잡기는 하는데 뿌리는 편이 무조건 좋아요. 그건 이따 보스를 잡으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도움말이 좀 일찍 나오기 때문에 미리 알려주는 친절한 맵이다. 그래서 도움말을 잘 봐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probe가 내리면은 이 멀티를 활성화시켜주면 되겠죠. 열심히 자원을 캐게 해주고 starport를 이제 가동을 시켜가지고 우리의 주력 유닛이 될 스카웃을 만들어주기 시작할 거예요. 스카웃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열 마리 플러스 삼백 원이 있으면 합쳐지고 이 게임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비싼 유닛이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자, 멀티를 계속해서 활성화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한 판 플레이를 이미 해가지고 녹화를 다 했는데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왜냐면은 마이크를 안 켰어. 그래, 마이크를 안 켜고 영상을 찍는 바람에 어, 병신 같은 짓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데 굉장히 약간 좀 현자 타임이 오고요. 근데 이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약간 뭐라 그래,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죽거나 다시 하는 거를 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게 죽으면은 좀 개이득인 부분이 뭔지 알아요? 이런 류의 게임을 하면은 되게 죽는 상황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죽으면은 개이득인 게 게임을 한 번 더 할 수 있어. 얼마나 좋아. 어? 게임을 한 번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이득인 부분이다. 개이득을 한번 취해 주었고요. 좋아요. 이제 starport도 계속 늘려주고 멀티를 계속해서 활성화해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command를 하나 더 위로 올려가지고 여기도 먹어주도록 할 겁니다. command를 다시 지어놓고 이 멀티 쪽에다가 보내놓은 probe랑 이 멀티를 최대한 빨리빨리 활성화를 시키면서 우리의 유닛이나 병력을 모자르지 않게 뽑아주는 것이 중요하겠어요. 이 스카웃의 스펙 같은 경우에는 공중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고 지상 데미지는 그렇게 강력하진 않지만 아까 탱크의 데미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뭐 삼십이면은 센 편이죠. 아 그리고 이 맵은 우리가 쳐들어가가지고 부실 수도 있는데 요게 spore colony랑 엄청 많이 깔려있잖아요. 그래서 저걸 부시려면은 우리가 스카웃을 대동해가지고 가가지고 저거를 다 밀어내는 건 좀 불가능에 가깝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만약에 밀어서 깰 거다, 막는 게 아니라 밀어서 깰 거다 라고 하면은 battlecruiser를 좀 뽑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라, 야마토포를 쏴가지고 저 건물들을 부셔나가면서 그렇게 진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멀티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probe를 내려줄게요. 이제 병력을 좀 최대한 뽑아내기 전에 probe를 먼저 늘려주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probe 세 마리는 이 가스통, 아래에 있는 가스통을 캐주도록 할게요. 가스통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무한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캐줘야 됩니다. corsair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이 corsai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진, 어, 본진이라고 할까? 아, 본대. 본대에다가 한 마리 정도 이렇게 포함을 시켜놓는 편이 무조건 좋고요. 스카웃 병력에다가 같이 좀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에스씨브이를 데리고 와서, 이게 에스씨브이가 이렇게 일을 하다가 컨트롤을 안, 컨트롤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다른 유닛이랑 같이 잡고 스탑 키를 누르면은 어, 다시 제 명령을 듣기 시작합니다. 이 말 안 듣는 놈 이거. 그리고 observer를 좀 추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린 다섯 개를 합치면 observer가 됩니다. 자, 그리고 starport도 좀 늘려가지고 이제 병력을 좀 쭉쭉 뽑아내기 시작할 거거든요. probe도 늘려야 되기 때문에 한 이십오 분 정도까지는 probe 생산에 좀 주력을 하는 편이 좋아요. 이십오 분 정도까지. corsair 한 마리는 이 정도 포지션, 요 정도 포지션에 해놓고 공중 유닛이 날라오면 corsair가 먼저 가가지고 때려줄 수 있게. 멀티를 최대한 풀로 활성화시켜주는 편이 좋아요. probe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돼. 와, 근데 벌써 삼십 분, 이제 삼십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병력이 이 정도에다가 멀티도 거의 다 활성화된 거나 다름없고 기가 막힙니다. 이 왼쪽 아래에다가 probe를 좀 더 추가를 해야겠군요. 가끔 이제 요게 레이스들이 이런 식으로 쌓여가지고 테란 인구수를 좀 먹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인구수도 command center로 확보를 해주시고요. command center 가격이 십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이 많이 지어도 돼요. 아, 그리고 이십 분이 되면은 science vessel이 필요한데 이엠피가 업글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엠피 업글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vessel 한 마리를 미리 뽑아 놓으시고요. 요 멀티는 이제 뭐 이 정도면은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 아, 좀 더 만들어줄까? 여기 좀 probe가 좀 위쪽에 안 달라붙는 게 조금 속상한데. 자, 이제 생산 건물을 좀 가동화를 할게요. 그리고 vessel에다가는 따로 부대 지정을 해주시고요. 서버는 뭐 이런 데다가 무브를 찍어 놔가지고 우리 병력들이 언제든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starport를 열심히 돌려줘야 돼. 지금은 돈을 좀 잘 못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차피 starport가 늘어나면은 돈 쓰는 게 버는 것보다 훨씬 빠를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벌써 한 부대, 와, 이십오 분이 됐는데 벌써 한 부대에다가, 와, 기가 막힌다. 어마어마한데? 이 정도 병력이면은 사실상 science vessel 없어도 첫 번째 보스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화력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제가.
한 부대하고 두 마리 추가. 아, 그런 다음에 우리 스카웃이 유닛이 그 벙커 이거 뭐야 바리케이트 마냥 체력이 자동으로 회복을 하는데 vessel은 또 안 차고 이 회복을 하는 유닛들이 있어요. 이런 유닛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어느 정도 자유분방하게 풀어놔도 상관없지만 관리를 해주긴 해야 돼요. 후딱하면 죽어버리기 때문이지. 와, 진짜 병력 잘 나온다. 근데 와, starport가 몇 개야? 계속 스카웃만 만들어주면 돼요. 지금 이제 이십이 분이라 가지고 첫 번째 보스가 나올 텐데 대비를 좀 해주는 편이 좋겠어요. 와, starport를 이만큼을 그냥 거의 풀로 굴리다시피 기가 막힌데? 그리고 보스가 등장하기 일 분 전에 이런 보스에 대한 정보가 나오거든요. 약점이 이엠피 후 공격을 하라, 이렇게 약점도 나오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무것도 모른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맵이 다 알려줍니다. 친절한 맵이에요, 되게. 자, 이제 스카웃을 데리고 가가지고 앞에 있는 유닛들을 좀 제거를 해놓고 보스를 잡을 준비를 할게요. 돈이 좀 쌓이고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보스가 훨씬 중요해요. 캐리어에다가 이엠피를 묻혀줘야 돼요. 캐리어가 쉴드가 육천오백에 체력이 이천이고 음, 굉장히 단단하죠? 이엠피를 안 묻히면은 저 보스를 잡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vessel이 터졌는데 다시 뽑아주면 그만이고, 쌓여있는 돈으로 레이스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 병력에 그게 없어졌죠? corsair가 없어졌어요. corsair를 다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Nuclear silo를 지어서 영웅 골리앗을 만들고 레이스 다섯 마리랑 합치면 corsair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내가 아까 배치해놨던 이 corsair 있죠? 따로 그냥 얘는 부대 지정하지 않고 이렇게 공중에 오면은 알아서 공중을 처리를 해줄 수 있게끔 저렇게 그냥 굴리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옵저버가 또 이제 소-, 소멸한 것 같으니까 observer를 만들어주도록 하고 레이스를 계속 추가를 해서 스카웃으로 합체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십오 분이 되면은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 분 간격으로 나오는 보스가 또 이제 나오는데, 이번 보스 같은 경우에는 저를 때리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제 유닛을 때리진 못합니다. 왜? 가디언이기 때문에 지상 공격밖에 못하거든요. 근데 가디언이기 때문에 우리의 본진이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가지고 좀 앞에서부터 좀 마중 올라가가지고 잡아줘야 돼요. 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대비를 해줄게요. 여기에 있는 미네랄 다 캤네. 오죠? 점사를 해가지고 한 마리씩 잡아주시고, 얘 체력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잘 안 죽어요. 그리고 우리 에스씨브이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해 놓습니다. 이 타이밍에. 괜히 가디언한테 죽어버리기 때문에 데미지가 아주 세가지고 에스씨브이가 체력 백에다가 방어력 육인데 저 가디언한테 두 대 맞으면 죽거든요. 조심해줘야 돼. 그래도 아주 경미한 피해로 마무리했습니다. 우리가 유닛이 지금 하도 많아가지고 이것이 돈의 힘 아니겠습니까? 돈을 벌어야 된다 이 말이야. 아, 진짜 많아. 근데 옵저버를 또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여기 마린 여기 있네.
이 정도면은 지금부터 유닛을 그냥 더 안 뽑아도 될, 정, 될 정도거든요. 사실상 진짜 많아요. 거짓말입니다. 더 뽑아줘야 돼요. 왜냐면은 죽기 때문에. 이게 이제 또 십 분 보스가 이제 아비터가 나오는데 그 아비터가 첫 번째로 나왔던 캐리어를 대동해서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 캐리어를 좀 대비를 해줘야 되고, 지금 보면은 가스가 좀 후달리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어차피 그 미네랄을 이게 소진이 되면서 다 이제 밸런스가 맞춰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스 걱정 크게 하진 않아도 돼요. 여기도 아마 이 멀티로 보냈던 여기도 금방 이제 미네랄을 소진을 하면서 우리의 유닛으로 다 치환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이번 보스는 첫 번째 보스인 캐리어를 대동한다고 했죠. 그럼 캐리어의 약점이 뭐였죠? 이엠피죠. 그래가지고 vessel을 같이 또 준비를 해줍니다. 이번 보스 같은 경우에는 쉴드를 회복을 하고 일시 무적 기능이 있어요. 일시 무적 기능이 있는데 우리가 데미지가 워낙에 강력해버리면은 저 무적을 발동하기도 전에 죽여버리는데 지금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닛이 되게 많아요 지금. 자, 이엠피는 당연히 캐리어에 뿌려줘야 되고, 아씨, 무적이 걸렸는데? 자, 캐리어에 뿌려주고, 아, 너무 많이 죽었는데 유닛? 자, 가디언에 본진 뚫렸죠? 이게 이제 corsair가, 우리 집을 지키고 있던 corsair가 죽어서 그래요. 여기에다 놨던 corsair가. 아, 좀 위험한데 이거 탱크도 다 죽어가지고 살짝 불안하다. 요게, 요게 유닛 쳐들어왔고, 요게도 터졌고, 아, 씨부랄, 이거 타격이 큰데 이거? 다시 command를 보내놓고, 자, 유닛 죽은 거 부대 지정 다시 해주고요. 아, 뭐야 이거. 아, 또 command 씨. 하나 더 여기다 놓고. 괜찮아요, 죽지만 않으면 돼. 자, 이제 킬수가 어느 정도 노-, 올라가지고 요게 dragoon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저거 뭐 딱히 쓸모있진 않아요. 와따, corsair를 좀 더 만들어 놓을 걸 그랬나봐요. 안전하게. 자, observer를 또 이제 본대에다 다시 붙여놓고, 이 dragoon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본진으로 좀 놔두면 됩니다. 본진 기방용으로. 그리고 이제 오 분이 되면은 마지막 보스가 나오거든요. 근데 쉴드가 무한이라고 하죠. 이 쉴드 무한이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때려도 쉴드가 닳지 않고 그대로 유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방어력 같은 개념이죠. 근데 동시에 타격을 하면은 그 쉴드가 벗겨지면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보스예요. 최대한 많은 병력으로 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스를 먼저 잡아주고, 되게 많이 죽었죠? 내 유닛 상관없어요. 맞기만 하면 돼. 우리 probe들 뭐하냐 이거? 아씨.
어쩐지 돈이 안 벌리더라. 와, 이제 그 많던 게 두 부대도 채 안 남고 다 죽었네. 아, 이거 뭐야. 아, 썩을 진짜. 괜찮아. 이제 probe는 어느 정도 죽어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미네랄을 다 소진했으니까. 어디서 막 써는 소리가 나네. 아, 여기 있네. 써는 소리. 와, 이 가디언이랑 막 이것저것 그 뭐야 십, 십 분 보스였나? 그거 막아낼 때 뭔가 되게 꼬여가지고 개망했는데, 야, 이거 이제 본진에 있는 자원 빼곤 다 캤네. 자, 이제 사십 초 남았고요. 십 초, 구 초. 자, 제한 시간 동안 적의 공격을 막아내서 당신이 이겼습니다. 하, 너무 좋아.
달콤한 케이크처럼. 달콤한 케이크처럼.